지난 시간에 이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스리라마나 마하리시는 그의 저서 있는 그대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가 수행자는 목동이 막대기로 소를 몰고 가듯이 자신의 마음을 목적지로 몰고 가려고 한다. 하지만 내가 권하는 참 자아탐구는 풀을 한 움큼 내밀어서 소가 스스로 따라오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려면 스스로에게 나는 누구인가를 끊임없이 물어야 합니다. 이 탐구를 통해 자신의 내면에 본래 갖추어져 있으나 마음, 즉 생각, 번뇌, 망상, 무명, 아상에 가려 보이지 않던 그 무엇, 참 자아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의심에서 확실한 깨달음을 얻으면 나머지 문제들은 저절로 다 풀리게 될 것입니다. 참 자아에서 모든 것은 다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참 자아를 본다는 것은 바로 공을 본 것입니다. 그러나 참 자아는 아무리 보려 해도 보이지 않습니다. 진여는 에너지이며 알아차림과 움직이는 작용만 있을 뿐 텅 비어있기 때문입니다. 본래부터 항상한 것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들은 육체를 자기 자신과 동일시하는 것이 습관화되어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만 존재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것은 무엇이고 보는 자는 누구이며 어떻게 보는가? 오직 하나의 의식만 있을 뿐입니다. 그 의식이 나라는 생각으로 나타나 육체와 자신을 동일시하고 눈을 통해 스스로를 투사하여 주위의 사물을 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감각을 통해 경험한 것만을 확실한 것으로 여깁니다. 보는 사람, 보이는 대상, 보는 과정이 모두 동일한 의식, 곧 참 자아의 나타남이라는 진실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깊게 보면 참 자아가 눈에 보여야만 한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의 본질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무의식 중에 느끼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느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참 자아가 있기 때문입니다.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을 보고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지 않고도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점을 깨닫도록 하십시오. 이것이 진리입니다. 참 자아에는 생멸 변천함이 없는 영원불멸의 상, 생사의 고통을 여의고 무위안락한 락, 진실한 자아로서의 아, 번뇌의 더러움으로부터 벗어난 정이 본래 구족되어 있으므로 누구나 본래의 상태는 평화롭습니다. 그러나 번뇌 망상이 본래 상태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본래 조용하나 사람마다의 다른 생각 때문에 늘 시끄럽습니다. 만약 평화를 체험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그대가 오직 마음으로만 참 자아를 탐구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무엇인지 탐구해 보십시오. 그러면 마음은 사라질 것입니다. 마음과 생각은 하나입니다. 생각과 떨어져 있는 마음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생각을 일으키는 그 어떤 것이 있을 것이라고 짐작하고 그것을 마음이라고 부릅니다. 마음이 무엇인지 깊게 사유해 보면 그런 것은 본래 존재하지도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마음이 사라질 때 우리들은 영원한 평화 상태에 도달합니다. 일시적으로 마음이 고요해진 상태와 생각이 영원히 소멸된 상태가 다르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생각이 일시적으로 가라앉아 고요한 상태는 아무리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된다 할지라도 집중 상태가 끝나자마자 다시 일어납니다. 마음은 일어나고 가라앉는 것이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구원에 이르는 가장 쉽고 가장 직접적이고 가장 빠른 지름길은 참자아 탐구 수행입니다. 참자아 탐구 수행을 하면 생각의 힘이 점점 깊어져 결국 생각이 나온 근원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체의 생각이 그 속으로 녹아들어갑니다. 이때 모든 생각이 일시에 그리고 영원히 소멸을 하면서 수행자는 어떤 내면의 느낌 속에서 휴식을 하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참 자아는 늘 지금 여기에 있는데 수행자는 왜 그 사실을 느끼지 못하는 것일까요? 느끼지 못하는 그 사람은 누구인가요? 참 나인가요? 아니면 거짓 나인가요? 참구해 보면 거짓 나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참 나를 가리고 있는 장애물입니다. 참 나가 드러나기 위해서는 거짓 나가 없어져야 합니다. 나는 아직 깨닫지 못했다는 느낌이 깨달음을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입니다. 사실은 누구나 본래 깨달아 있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깨달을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깨달은 새로운 그 무엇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새로운 그 무엇이 있다면 새로 생기는 것은 없어질 것입니다. 깨달음이 영원하지 않고 사라지는 것이라면 추구할 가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추구하는 깨달음은 새로 생기는 그 무엇이 아닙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본래 깨달아 있는 부처고, 깨달음은 새로운 그 무엇을 얻는 일이 아니라 우리가 본래 부처라는 진실을 확실하게 아는 것이 깨달음입니다. 다시 말해서 본래 자리를 회복하는 일이므로 얻을 바 없는 것이 깨달음입니다. 부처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게 물어보는 내가 바로 부처다. 이렇게 말해주면 그 진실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부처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깨달음은 지금은 깨닫지 못해 볼 수 없지만 영원히 현존하고 있는 그 무엇입니다. 우리는 장애물만 제거하면 됩니다. 무지가 장애물입니다. 나라는 생각이 곧 무지입니다. 이 생각이 일어나는 근원을 탐구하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나라는 생각은 소멸될 것입니다. 이 생각은 육체와 더불어 나타났다가 육체와 더불어 사라집니다. 육체가 나라는 생각은 그릇된 나의 관념입니다. 이 생각을 죽이십시오. 이렇게 생각하는 그 나가 누구인지 찾아보십시오. 근원을 탐구하면 그대가 말하는 나는 사라질 것입니다. 나는 나다. 즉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나라는 말은 진리의 요약입니다. 여기에 이르는 방법은 고요하라는 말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고요하라는 말은 그대가 생각하는 그대 자신을 소멸시키라는 뜻입니다. 그대가 나라고 생각하는 모든 형상과 모양은 혼란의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런저런 사람이라는 생각을 포기하십시오. 나에 대한 모든 것을 나는 모르는 일입니다. 고요해지기만 하면 참 자아를 깨닫습니다. 이보다 더 쉬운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자신의 진정한 본성을 아는 것이 유일하게 추구할 가치가 있다는 말입니다. 우주 만상의 본질은 진여입니다. 수행의 모든 노력을 여기에 집중하여 가슴으로 예리하게 체득하여야 합니다. 본성을 깨닫고 나면 탐진치 삼독으로 더럽혀진 마음의 활동은 멎고 투명해질 때 그 순수한 의식이 비칩니다. 깨닫고 나면 진여의 성품이 중도이기 때문에 거짓 나도 완성된 중도의 지혜로 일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참 자아와 하나로 개합하는 일입니다. 지혜가 완성되면 어디에도 걸림이 없는 해탈의 경지에 들게 됩니다.
깨달음의 과정은 점차적이나 깨닫는 것은 순간적입니다. 이것은 마치 깜깜한 방에 전기를 켜면 한순간 즉시 밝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